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채입니다. 오늘은 핫한 신상템들을 사용해서 봄웜 딱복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또 우리 유주들이 궁금해할 만한 신상템도 가득가득 가져오고 또 제가 얼마 전에 퍼스널 컬러 재진단을 받고 왔잖아요. 그래서 그 비하인드 스토리도 같이 한번 수다를 떨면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구독 눌러주시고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볼게요. 먼저 오늘 베이스부터 발라줄 건데요. 세잔느 메이크업 킷 베이스 사용해줄게요. 요거는 약간 코덕들의 입소문템인데 내 피부톤에 맞게 톤 보정을 해주면서 요철이나 피부 결점을 좀 커버를 해줄 수 있는 베이스 제품이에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나와서 피부 고민에 맞게 선택해서 사용해주시면 되는데 이 라이트 블루 컬러는 붉은기를 좀 잡아주고 칙칙함 없이 좀 화사한 피부 연출을 좀 도와주는 톤업 효과가 있는 제품이고 이 핑크 베이지 컬러는 내추럴한 핑크 베이지 컬러라서 자연스러운 좀 생기를 넣어줄 수 있는 컬러라 데일리하게 좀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핑크 베이스 컬러 사용해줄 건데 두 제품 다 되게 수분감 있는 촉촉한 watery한 밀크 제형인데 피지 흡착 파우더가 들어가 있어서 여름 내내 고민인 좀 유분감을 좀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본격적으로 이렇게 메이크업하기 전에 사용을 해주면 무너짐 없이 좀 하루 종일 메이크업 지속력을 좀 높여줄 수 있는 제품인데요. 마무리감이 이렇게 그냥 세미 매트해지는데 이런 좀 매트한 마무리감 때문에 번들거림 없이 보송하게 잡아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또 자외선 차단 효과도 있고 워터프루프 기능도 있어가지고 여름에 사용해주기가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쿠션 사용해줄 건데요. 파넬 실카마누 세럼인 매트 쿠션 사용해줄게요. 저는 요거 십구 호로 가지고 왔고 제가 사실 기존에 파넬 쿠션 썼을 때 저한테는 뭔가 그렇게 글로우한지도 모르겠고 좀 애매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막 그렇게까지 선호하는 편은 아니었거든요. 이번에 또 매트 쿠션이 나왔는데 또 올리브영 상위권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궁금해서 가져와봤어요. 오. 양 조절이 일단 좀 잘 되는 편이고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 어, 되게 시원하게 쿨링감 싹 느껴지면서 어, 나름 좀 촉촉하게 발리네요. 이번 쿠션은 일단 매트 쿠션이라서 그런지 제형감이 되게 얇게 나왔고 얇게 피부에 좀 붙으면서 밀착력 있게 좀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일단 첫인상 나쁘지 않아. 항상 파넬 쿠션이 저한테는 좀 안 맞나 싶었는데 이번 거 괜찮은데요? 컬러도 너무 예쁘죠? 약간 맑은 컬러감이야. 어, 근데 되게 가볍고 촉촉하게 발리는데 피부에 퍼프를 이렇게 붙여주면서 금방 이제 밀착이 싹 되고 이게 좀 밀착이 되면서 약간 세미 매트한 마무리감으로 픽싱되는 느낌? 음, 괜찮다. 사실 이 파넬 쿠션이 가격대가 또 은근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가격 좀 비싼데? 하면서 구매를 했는데 다행히 쿠션 저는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모공 커버 한번 해볼게요. 어, 모공 커버 진짜 깔끔하게 잘 되고 모공 부각도 없고 쏙쏙 잘 들어가서 매끈하게 커버가 되는 느낌이고 이번 쿠션은 제형감이 되게 가볍고 얇게 좀 밀착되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요. 만족스럽네. 이게 베이스랑 또 궁합이 좋은 건가? 너무 잘 붙는데요? 목에도 살짝 연결해주고 그리고 오늘 파우더 사용해줄게요. 어바웃톤 블러 파우더 팩트 페어 컬러입니다. 이 어바웃톤 파우더 되게 좋다고 소문이 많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이 제품 사용해봤었는데 이게 컬러감이 조금 제 피부톤이랑 어둡다 보니까 올려주면 너무 답답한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선호하진 않았는데 이번에 이렇게 페어 컬러, 밝은 컬러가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제야 좀 잘 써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살짝 밝혀주면서 그 면을 예쁘게 살려주더라고요. 사실 건성분들이 쓰시기에는 제가 생각하기엔 너무 건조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살짝 들긴 한데 이렇게 좀 살짝만 보송하게 좀 밝혀주기에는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요즘 코에 유분이 진짜 많이 나와요. 쪽에는 좀 전체적으로 파우더 살짝 잡아줄게요. 컬러는 이게 딱 저한테 좀 잘 맞는 것 같네요. 완전 또 매트한 피부 표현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브로우 사용해줄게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또 퍼스널 컬러 재진단을 받고 왔잖아요. 사실 저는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도 나는 봄라이트가 확실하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뭐 헷갈려서 간 거는 아니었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컨텐츠 차! 또 제가 얼마 전에 쌍둥이 엠비티아이 관련한 쇼츠 영상을 올렸었는데 거기에서 또 쌍둥이랑 퍼스널 컬러도 똑같냐라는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그 댓글 보고 어? 같이 이제 검사해보면 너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검사를 하러 간 거였는데 생각보다 꽤 많은 정보를 알게 돼가지고 너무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의외로 제가 또 여쿨라이트 색이 너무너무 잘 받는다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물론 이제 봄라이트가 베스트긴 하지만 베이스 컬러가 살짝 뉴트럴 컬러인데 그중에서도 조금 쿨 톤에 좀 치우쳐진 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예전에 뉴트럴인데 웜 톤에 치우쳐진 피부톤이라고 진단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완전 반대로 진단을 받았어요. 피부톤 관련해서는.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 진단 받았을 때는 여쿨 라이트도 너무 잘 받는다. 오히려 또 완전 노란 게 많이 들어간 오렌지빛 컬러보다는 차라리 여쿨 라이트의 좀 밝은 색감이 훨씬 더 잘 어울릴 정도로 잘 받는다고 해주셔가지고 뭔가 이 여쿨라에 대한 자신감이 좀 많이 올라갔달까요? 그래도 오늘은 제가 또 봄라이트가 가장 베스트긴 하니까 봄라이트의 핑자롬 컬러 사용해서 한번 메이크업 해보려고 하는데 섀도우 팔레트 신상 가져왔습니다. 데이지크 무드 섀도우 팔레트 육 호 스윗하트 컬러입니다. 이 제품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 팔레트라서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사실 또 핑자롬 분들이 너무너무 잘 어울릴 만한 색감이 아닐까 싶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귀엽게 이렇게 또 하트로 나왔잖아요. 보기만 해도 너무 사랑스러운 그런 팔레트죠. 저는 먼저 이 컬러 한번 사용해볼게요. 베이스 컬러 넓게 넓게 깔아볼게요. 근데 이런 하트 팔레트 약간 그 핀터레스트에 굉장히 많이 보이던 그런 팔레트였잖아요. 또 한국에도 이렇게 데이지크에서 이렇게 귀엽게 또 하트 팔레트가 나왔네요. 그리고 이 두 컬러 섞어서 한번 사용해볼게요. 그리고 또 제가 의외였던 거, 오, 요거 흰기 가득하다. 이 섀도우 제형이 되게 고운 게 느껴져요. 그리고 이 밑에 두 컬러 섞어서 음영. 쌍꺼풀 라인 안쪽까지 넓게 좀 음영 넣어줄게요. 그리고 가장 진한 컬러로 라인 그려줄게요. 그리고 제가 또 쌍둥이랑 같이 퍼스널 컬러를 받으러 갔잖아요. 이제 제가 쌍둥이인 걸 많이 모르셨던 유저들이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한 번이었나? 언급했었던 것 같은데 이제 깜짝 놀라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또 신기한 게 쌍둥이는 또 봄 라이트 똑같이 나왔는데 또 저랑 반대로 저는 이제 여쿨라가 걸친 봄 라이트라면 쌍둥이는 가을 쪽이 겹친 좀 노란빛이 잘 어울리는 봄웜 라이트여가지고 저랑 좀 비슷하면서도 다르게 나왔더라고요. 너무 또 그 부분도 좀 신기했어요. 뭔가 그 퍼스널 컬러 결과마저도 좀 쌍둥이 같아. 그래서 나중에 저는 또 핑자럼, 쌍둥이는 약간 피치 코랄 톤으로 약간 코자럼 느낌으로 같이 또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음영 컬러는 생각보다 막 그렇게 진하게 들어가는 느낌은 아니고 진짜 딱 음영 한 톤 깔아주는 느낌으로 생각보다 좀 여리여리하게 발색되고 그렇게 진한 컬러는 아닌 것 같아요. 또 제가 이번에 퍼스널 컬러 진단 받으면서도 느꼈는데 퍼스널 컬러 진단뿐만 아니고 이미지 컨설팅도 받았거든요. 그 이미지 컨설팅이 저는 진짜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사실 퍼스널 컬러는 어느 정도 예상했으니까. 근데 제가 지금까지 왼쪽 얼굴로 살았는데 왼쪽 얼굴이 좀 더 예쁘다는 거죠. 왜냐면 또 입꼬리가 내려가 있고 눈꼬리는 상승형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열백이 조금 더 많아 보이는 거죠. 그래가지고 요즘은 이쪽 눈꼬리를 좀 확실히 좀 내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유주들도 이 부분 한번 체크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글리터, 데이지크 또 글리터 맛집이잖아요. 컬러 한번 사용해볼 건데 이거 애교살에 좀 발라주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저는 약간 넓게 넓게 이 글리터가 살짝 은은하게 이렇게 샥 반짝일 그런 느낌으로 퍼트려줄게요. 그럼 약간 밤하늘의 별같이 반짝반짝이거든요. 저는 이렇게 또 너무 화려하게 글리터가 진하게 많이 들어가 있는 것보단 이렇게 퍼트려서 넣는 게 조금 더 잘 어울릴 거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이런 포인트들 있죠? 그런 것들도 다 하나하나 세세하게 진짜 추천을 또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애교살 컨실러 사용해서 애교살 좀 도톰하게 먼저 올려주고 글리터 컬러 사용해서 애교살에는 조금 반짝반짝하게 올려볼까 봐요. 그리고 아이라이너 노베브 신상 컬러 사용해줄게요. 노베브 슬림 엣지 듀얼 아이라이너 칠 호 샌드 브라운 컬러인데요. 어, 너무 좋다. 어, 그리고 색감이 일단 너무 예쁜데요, 이거? 완전 내 최애, 최애 컬러 등극이다, 이거 진짜. 완전 물탄 느낌의 컬러예요. 근데 또 살짝 또 컬러감은 들어가주면서 이 투명한 느낌. 완전 뭔가 이 자연스럽게 라이너가 이렇게 스며든 느낌? 그리고 뷰러해줄게요. 요즘 진짜 신상이 너무 많이 쏟아지더라고요. 신상템 리뷰 영상이 신상 나오는 속도를 못 따라가겠더라고요. 물론 그래도 좀 다양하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좋기는 좋은 것 같은데 지갑이 많이 허덕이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마스카라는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사 호 가닥 볼륨 사용해줄 건데요. 이거 에뛰드에서 나온 컬픽스 신상인데 이번에 민스코님이랑 같이 또 출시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오늘 사용을 해볼게요. 제가 원래도 컬픽스 마스카라 되게 잘 쓰고 있잖아요. 근데 이 사 호는 기존의 컬픽스랑은 조금 다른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완전 다른 라인으로 나오는 줄 알았는데 컬픽스 마스카라의 사 호로 나왔더라고요. 컬픽스는 좀 마스카라 제형 자체가 되게 묽고 촉촉하고 좀 가벼운 느낌이 많이 드는 그런 마스카라라면 이거는 제형부터 꽤 많이 다른 마스카라인데 진짜 가닥가닥 좀 살려주기 좋은 그런 마스카라예요. 기존의 컬픽스의 그런 촉촉한 느낌보다는 픽싱력이 좀 강화된 느낌으로 한 올 한 올 좀 깔끔하게 좀 픽싱시켜주듯이 발리는데 그 외에 에뛰드 닥터 마스카라 픽서 뭔지 아시죠? 오히려 약간 그 제품의 마스카라 버전이 좀 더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그 요 마스카라랑은 별개로 컬픽스 마스카라가 최근에 나온 제품이 조금 컬링력이 죽었다라는 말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워낙 컬픽스를 쟁여놔가지고 지금도 그리고 남아있는 것도 한참 전에 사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딱히 느끼지 못하고 있었는데 혹시 이 제품도 그럴까 해서 이 제품이 가장 이제 최근에 나온 마스카라라서 한번 걱정을 안고 사용을 해봤는데 어 근데 왜, 왜 무슨 말을 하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제가 뷰러로 여기까지 이렇게 찝어놨으면은 이게 발라주면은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살짝 이 정도로 이게 살짝 좀 처지는 느낌이 조금 들긴 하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너무 막 축 처져버리는 그 정도는 아니고 진짜 살짝 내려앉는 느낌? 오늘 속눈썹도 사 호 가닥 볼륨을 사용해줬으니까 가닥가닥 잡아줘볼게요. 기존의 컬픽스처럼 좀 묽어서 뭉치는 느낌으로 아이돌 속눈썹 연출하는 그런 느낌보다는 이렇게 좀 한 올 한 올 가닥가닥 살려서 내추럴하면서도 깔끔하게 연출해주기 좀 좋은 마스카라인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마스카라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게 신기한 게 제가 하루는 진짜 너무 정신이 없고 바빠가지고 아침에 완전 일찍 대충 마스카라를 해주고 세 시인가 네 시인가 다섯 시인가 하여튼 그때까지 메이크업을 못 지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마스카라가 끄떡없이 안 처지더라고요. 근데 초반에 왜 발랐을 때 좀 처지는지 모르겠어요. 확실히 근데 좀 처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오늘 블러셔는 세잔느 블러셔 한번 사용해줄게요. 세잔느 내추럴 치크앤 사용해줄게요. 이 세잔느 블러셔가 진짜 수채화 발색으로 자연스러우면서도 발색이 너무 생기있게 올라와서 정말 예쁜 블러셔인데 오늘은 이 네 가지 컬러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먼저 잘 익은 복숭아 같은 맑고 러블리한 핑크 컬러에 일 호 피치 핑크 컬러, 누디한 베이지에 뮤트 오렌지 두 방울 들어간 오 호 베이지 오렌지 컬러, 싱그럽고 맑은 핑크 컬러에 상큼한 과즙미를 더한 십 호 오렌지 핑크 컬러, 그리고 뉴트럴한 베이지 컬러에 우아한 말린 장미 한 방울이 들어간 십팔 호 로즈 베이지 컬러까지 이렇게 네 가지 컬러로 가지고 왔는데 저 오늘 당연히 이 십 호 오렌지 핑크 컬러 사용해줄게요. 특히 웜 톤, 봄 라이트 톤은 이렇게 블러셔 하나 딱 들어가는 게 생기를 싹 넣어주면서 너무 예쁘거든요. 은근 중요해요. 이렇게 브러쉬 들어가 있으니까 밖에서 가지고 다니면서 수정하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세잔느 블러셔에는 미네랄 파우더가 들어가 있어서 입자도 진짜 곱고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수채화 빛으로 싹 물든 듯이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너무 예쁜 걸로 유명하잖아요. 오늘 또 이렇게 앞볼 위주로 싹 발라줄게요. 지금 컬러 너무 예쁘죠? 진짜 이렇게 컬러가 너무 맑으면서도 예쁘게 올라와서 진짜 이 이 블러셔는 유명한 이유가 확실히 있어요. 그리고 컬러가 탁하지가 않고 진짜 맑은 느낌으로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레이어링 해주기도 너무 좋거든요. 오늘 이 컬러 살짝 오렌지 피치 들어가 있어가지고 제가 또 너무 좋아하는 이 일 호 컬러 같이 레이어링 해줄게요. 앞부분 부분에 싹 조금 더 올려가지고 핑크빛 살짝 추가해주고 아니 너무 예쁜 거예요. 괜찮죠 여러분? 예쁘죠? 이 세잔느 블러셔는 일본 가면 진짜 꼭 사오는 블러셔잖아요. 근데 이제 칠월 십오일부터 올리브영 온라인몰에 런칭된다고 하니까 이제 또 올리브영으로 구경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최애 컬러는 일 호랑 십 호 추천! 그리고 쉐딩 넣어줄 건데 이번에 쉐딩도 신상, 완전 신상 폭탄이죠. 노베브 볼륨 디테일 쉐딩 팔레트 영영오 쿨 그레이 컬러인데요. 사실 기존에 일 호랑 이 호 컬러도 뉴트럴한 컬러, 쿨 톤 컬러 이렇게 나와가지고 쿨 톤 컬러 색감도 예쁘고 너무 잘 나오긴 했는데 사실 저처럼 피부톤 밝은 라이트 톤 분들이 쓰시기에는 쉐딩 컬러가 너무 진하게 잘 들어가다 보니까 완전 손이 진짜 많이 가는 느낌까지는 아니었는데 이번 컬러는 완전 이렇게 라이트 톤 저격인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이름이 쿨 그레이지만 라이트 톤 저격이야. 이 쿨한 컬러 먼저 사용해서 저처럼 라이트 톤 분들은 쉐딩을 살짝 뉴트럴한 컬러를 써도 살짝 뜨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완전 이렇게 grayish한 컬러 사용해주시는 게 쉐딩 넣은 듯 안 넣은 듯 또렷하게 코 쉐딩 넣을 수 있어서 진짜 이런 그레이 컬러 사용해주시면 진짜 예쁘고 자연스럽게 넣을 수 있어요. 또 저 같은 경우는 조금만 노란기가 들어가거나 살짝만 진해져도 더워 보이고 너무 칙칙해 보이는 편이라서 이런 부분이 진짜 또 은근 중요하거든요. 일단 이 코 쉐딩 컬러 합격 합격! 안 딥하고 안 칙칙해 보이잖아요? 어, 컬러 너무 자연스러워서 진짜 완전 그림자다. 저는 이 컬러가 제 최애 컬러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쉐딩은 두 가지 섞어서 넣어줄게요. 요즘 제가 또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다가 아, 너무 힘들고 고달프고 약간 좀 스트레스 조금 받으면 제가 또 보상 심리가 좀 가득한 사람이라서 <laughs> 이 맛있는 걸로 보상받고 싶잖아요. 약간 내려놓고 원래 제가 저녁은 닭가슴살만 먹었었거든요. 그냥 약간 폭주했어요. 그리고 이 밝은 컬러는 여기 아까 사용했던 이 어바웃톤 퍼프 살짝 빌려서 밝혀줄게요. 콧등 이렇게. 약간 whitish하게 핑크빛 살짝 들어가면서 이렇게 싹 밝혀지네요. 다크서클 살려. 볼륨감 있어 보이면 좋은 곳에 이렇게 밝혀서 넣어줄게요. 그리고 오늘 립도 신상 가지고 왔는데 홀리카홀리카 멜팅 블러 립 팟 넥타 컬러 사용해줄게요. 되게 매끈한 느낌이에요. 이거 이렇게 발라볼게요. 아, 색감 너무 예쁘다. 음, 아, 예뻐라. 엄청 가볍고 부드러운 느낌. 너무 예쁜데요? 육 호 너무 예쁘다. 엄청 제형이 얇고 보들보들한데 입술에 좀 밀착도 나름 잘 되는 것 같고 음, 합격. 이런 립 브러쉬도 있더라고요. 실리콘 립 브러쉬. 손에 또 이렇게 묻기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사용하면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사용해주려고요. 토니모리 퍼펙트 립스 쇼킹립 코랄 쇼킹입니다.
이게 착색이랑 컬러 지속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잘 썼는데 이게 또 예쁘게 패키지가 리뉴얼이 됐더라고요. 이 컬러는 좀 나중에 나왔거나 아니면 이번에 좀 새로 나왔던 컬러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너무 예쁜 거예요. 살짝 이렇게 안쪽에 채도 좀 넣어주면은 사실 백라이트 완전 베스트 컬러는 아니긴 하지만 그라데이션으로 넣어주기 너무 예쁘죠. 여기도 지속력이 진짜 좋아서 여름철에 약간 물놀이 하거나 지속력 좀 짱짱한 거 써야 된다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립까지 발라주면 오늘 메이크업은 끝이고 저는 헤어 수정을 보고 오겠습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머리를 다 하고 왔는데요. 어떤가요? 제가 퍼스널 컬러 이미지 컨설팅 받았을 때 이런 따은 머리도 잘 어울린다고 해가지고 또 우리 유주들도 이런 따은 머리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머리를 또 예쁘게 닦고 왔습니다. 오늘 또 핫한 신상템들 사용해서 이렇게 인간 복숭아 봄 메이크업 해봤는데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리고 우리는 댓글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